38차시 글의 제목 시작합니다. 자, 유형부터 알아봅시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유형이고 중심 내용을 파악하고 있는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풀이 방법은 첫째, 반복되는 핵심 표현을 찾아라. 둘째, 글의 처음과 마지막에 주목해라. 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시 문제. 어휘 체크. Language 하면 언어, meant는 mean, meant, meant, 의미하다 라는 뜻입니다. 독해해 봅시다. Language is always changing. 언어는 항상 변하고 있다. A word, 한 단어는 has different meanings over time. 한 단어는 시간이 흐르면서 다른 뜻을 갖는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a long time ago, 오래전에 court meant a place for a king or queen. Court는 의미했다. 왕 또는 여왕을 위한 장소를 의미했다. Today, 오늘날, however, 그러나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would think of a place for tennis. 테니스를 위한 장소를 생각할 거다. The word court, 단어 court는 may have different meanings in the future. 미래에 다른 의미들을 가질 수도 있다. 이 글에서 중심 내용은 어디에 드러나 있나요? 네, 첫 부분. 언어는 항상 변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단어는 시간을 흐르면서 다른 뜻을 갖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예를 들고 있죠. 자, 그럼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1번입니다. 자, 연습 문제 가겠습니다. 어휘 체크. Save, 절약하다. Heater, 히터, 난방기 라는 뜻입니다. 독해해 봅시다. We can save energy. 우리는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 By doing simple things. 간단한 일들을 함으로써. Here are some examples. 여기 몇 개의 예시들이 있다. Turn off your TV. 당신의 TV를 꺼라. When you don't watch it. 당신이 그것을 보지 않을 때. Close all the doors. 모든 문을 닫아라. When the heater is on. 난방기가 켜져 있을 때. Turn the light off. 전등을 꺼라. When you go out. 당신이 밖으로 나갈 때. 자, 중심 내용 어디에 드러나 있나요? 네, 첫 부분에 드러나 있죠. 간단한 일들을 함으로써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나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예를 드는 그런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2번입니다. How to save energy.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 자, 실전 문제 가겠습니다. 어휘 체크. Steak, 스테이크. Suddenly, 갑자기. Breathe, 숨을 쉬다. A piece of, 한 조각의. Save, 구하다. 자, 그럼 독해해 봅시다. My family, 나의 가족은 was having steak for lunch. 점심으로 스테이크를 먹고 있었다. Suddenly, 갑자기 my grandma, 할머니께서 dropped her fork, 그녀의 포크를 떨어뜨리셨다. She couldn't breathe. 그녀는 숨을 쉴 수가 없었다. I hit her back. 내가 그녀의 등을 쳤다. Then a piece of steak. 그때 한 조각의 스테이크가 came out of her mouth. 그녀의 입 밖으로 나왔다. She started to breathe again. 그녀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다. My mom said. 엄마는 말했다. That I saved her life. 내가 그녀의 생명을 구했다고. 자, 여기에는 딱히 중심 문장은 없죠. 글 전체가 스테이크를 먹고 있다가 할머니가 숨을 못 쉬시는 상황에서 내가 할머니의 생명을 구했던 그런 에피소드가 그냥 나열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답은 5번. How I saved my grandma. 내가 나의 할머니를 구한 방법입니다. 자, 오늘은 제목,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유형에 대해 학습했습니다. 풀이 방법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